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팔 일 주일입니다. 멈춤의 신앙. 역대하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쟁 금지 명령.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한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유다와 요새화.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의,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야알론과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 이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의 가족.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아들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느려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예순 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르호보암은 무력으로 분열을 막으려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전쟁을 멈추고 나라를 정비합니다. 한편 북이스라엘에서 신앙을 지키려는 이들이 남유다로 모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분열도 평화도 주관하십니다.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의 반역을 진압하려고 대군을 모아 전쟁을 준비하지만 하나님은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전쟁을 막으십니다. 겉보기에 실패처럼 보이는 왕국의 분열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란과 갈등을 통해서도 뜻을 이루시며 무력보다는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 평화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선양은 신앙은 싸우는 데서가 아니라 멈추는 데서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 내가 싸우려는 자리는 하나님께서 미리 멈추라고 하신 자리는 아닌가요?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전쟁을 멈춘 르호보암은 곧바로 유다 성읍들을 요새화하고 병기와 양식을 준비합니다. 순종하여 전쟁을 중단했지만 왕의 직무를 맡기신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믿음이란 감정의 평온이 아니라 현실을 감당하는 조용한 책임, 책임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면 그 다음은 그 뜻에 어울리는 삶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즉흥적인 감동이나 순간의 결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일상의 실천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의 우상 숭배가 북이스라엘 전역을 덮자 많은 레위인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남유다로 내려옵니다. 그들의 떠남은 익숙한 삶의 자리를 벗어나 신앙의 본질을 붙드는, 붙드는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믿음은 무엇을 믿느냐만이 아니라 무엇을 버리고 어디에 설 것인가를 선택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혼자가 아니라 같은 갈망을 품는 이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신앙은 떠남으로 증명되고 함께 모일 때 더욱 견고해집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르호보암은 많은 아내를 얻어 많은 자녀를 낳습니다. 일찍이 후계자를 정하고 왕자들 사이에 다툼이 없도록 지혜롭게 조치함으로 왕실을 안정시킵니다. 르호보암 시기에 왕권이 안정되고 국력이 신장되는 시, 이야기는 열왕기에 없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나의 뜻보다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멈추라 하실 때 멈추는 용기를 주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최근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침체된 신앙을 영성 훈련과 실천으로 일깨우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유럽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깨어나 다시 한번 부흥을 맞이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